안녕하세요. 일반고 대학고 군포박스입니다. 드디어 이제 수시 모집이 모두 마감이 되었고요. 어, 이제 열심히 그 이후 여러분들 이제 공부를 하고 면접 준비하고 바쁜 시간을 보내실 거라 생각이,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영상 한 두 달 만에 올리는데 사실 그 두 달 동안 제가 이제 뭐 다른 일을 한 게 아니라 이 입시에 관련돼서 매우 바쁜 시간을 저 역시 보내고 있었고요. 이제 모두 정리가 되어서 원서 접수가 마감이 되어서 다시 이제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어, 제가 이제 그동안 중위권 학생들 대상으로 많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유독 어, 관련된 문의가 정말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모두 답변 드리지 못해서 모, <coughs> 모든 질문에 이제 답변 드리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원서 접수가 끝난 만큼 어, 이, 올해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 원서가 어땠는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 한번 보시면 이제 원서 접수가 끝났으니까 조금 제가 이제 조금 더 편하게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올 중위권 또는 중상위권 한 이 점 오 등급부터 한 오 등급 대 학생들까지의 상담이 제일 많았던 것 같은데, 이 학생들의 올해 지원 추세라던가, 어, 제가 추천했던 학교나 이런 부분들은 한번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죠. 올해 입시는요, 어, 아시다시피 최다 인원, 황금 돼지띠 수험생의 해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시에서도 많은 여파가 있겠지만 재학생이 그만큼 많다는 건 수시는 아무래도 재학생 위주다 보니까 수시에서 가장 큰 영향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요, 그 수시의 본질은요 변하지 않습니다. 이번 문의에서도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제가 상담을 하면서 좀 주안점을 뒀던 게 있어요. 음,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논술, 교과, 학종, 교과 면접이라는 측면에서 바라보면 논술이라는 전형 자체는 사실 우리가 재학생들이 메인으로 한다기보다는 그 재학생, 재수생을 떠나서 정시를 메인으로 하는 학생들이 어떤 보너스 성격의 어떤 수시 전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였고요. 논술은. 그래서 그 교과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좀 정량적인 환산 점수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안정권을 많이 잡는 용도로 쓰는 전형이었고요. 전형이었고요. 학종 같은 경우에는 내가 교과로 가기엔 다소 부족한 내신이지만 그래도 내가 전공 관련 과목 성적이나 꾸준한 생기부를 갖춰왔다면 이걸 바탕으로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었, 전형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외에 교과에다가 면접까지 진행을 하는 교과 면접 전형들이 있었는데 그런 전형 같은 경우에는 교과보다는 다소 성적이 낮게 지-, 형성이 되지만 부족한 생기부 상관없이 내가 대학을, 어, 원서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전형이었습니다. 어, 특히 지금 말씀드린 이런 특징들은 조금 더 중위권 학생들의 경우에는 이 특징이 조금 더 딱 맞아떨어지는 성향이 더 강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다만 이제 올해 상담을 하면서도 사람들은 본인의 어떤 안정 지원에는 크게 그렇게 큰 관심을 갖지는 않고 대부분 내가 어떻게 하면 내 성적으로 조금 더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세요. 그렇다 보면 상향 지원을 이제 목표로 하게 되잖아요. 어, 상향 지원을 할 때 제가 이제 모든 분들에게 공통된 말씀을 올해도 드렸습니다. 상담을 일 대일 상담을 했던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상향, 상향이라는 것 자체는요. 특히 상향에서도 우리가 우주 상향이라고 구분을 지으면 이 우주 상향, 상향을 할 때는 저는 학종은 잘 권하지 않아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그러니까 뭐 최저가 정말 자신이 없어요, 뭐 이런 학생들은 어쩔 수 없지만 그게 아니라면 우주 상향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경우에는 제가 대부분은 학생부 종합전형보다는 최, 어, 수능 최저를 바탕으로 한 교과 전형을 추천을 많이 했고요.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도 그랬고 역시 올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들 인원이 늘어서 교과는 이제 정말 어렵지 않을까요? 라는 얘기를 말씀을 하셨는데 우주 상향은요, <coughs> 학종은 어렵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음, 올해 이제 저랑 <clears throat> 상담하셨던 분들은 이제 이런 얘기 말씀 많이 들었을 거예요. 제가 상향을 하더라도요, 계산이 안 서는, 아예 승산이 없는 그런 상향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주 상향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요, 아주 의외의 경우에만 합격할 수 있는 경우에, 경우에 어, 지원을 하는 어떤 그런 의미가 단어 속에 담겨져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러니까 우주 상향이라 해서 티켓이 우주로 날아가서 귀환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 어, 제가 이제 드렸던 말씀인데 돌아올 가능성이 일 퍼센트라도 있어야 우리는 그걸 지원을 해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우주 상향과 상향의 어떤 구분은요, 생기부를 바탕으로 한, 그러니까 상향 같은 경우에 학종은요, 상향이다 그러면 학종이 더 맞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생기부를 바탕으로 해서 일 배수 안에, 그러니까 삼 단, 일 단계 안에 들면, 이게 삼 배수죠. 삼 배수 안에 들면은 어떻게 해서 운 좋게도 삼 배수 안에만 들면 면접까지 가져가서 그거를 합격의 기회를, 의외의 합격의 기회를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면 저는 학종으로 상향 지원을 많이 권장합니다. 그래서 상향은 교과보다는 오히려 학생부 종합전형이 더 취지에 맞을 수 있어요. 소신 적정 그 부분 학종을 써도 되고 교과를 써도 되는 부분이고, 안정 지원은 교과를 많이 권장합니다. 하지만 우주 상향 자체는 아주 뛰어난 생기부나 그런 의외의 어떤 내 전공학업 등급이 있는 게 아니라면, 그게 아니라면 최저를 바탕으로 한 교과를 제가 권장을 많이 합니다. 올해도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근데 다들 불안해하세요. 이 얘기를 해보면 인원이 늘어서. <laughs> 근데 학종은 마찬가지입니다. 학종도. 어. 그러면 이제 상향이라는 부분에 포커싱을 맞추고 생각을 해보면요.
자, 이제 올해 이 등급 중반에서 오 등급 후반대까지, 물론 이제 육 등급도 뭐 많이 있, 있긴 했지만, 어, 이 부분이 제가 가장 많은 상담을 했던 주력인데, 어, 이 부분에서 이야기할 때 제가 상향 지원에 대해서는 학생부 종합전형 얘기를 많이 했지만 우주 상향은 교과 전형을 주력으로 추천을 했고요. 그러면 이 대학 라인, 대학 라인에 따른 제가 그래도 올해 좀 기회가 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대학들을 조금만 좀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교과에서 국숭세단, 성신여대 라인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뭐 비슷한 라인으로 잡는다 그러면 여기에 뭐 추가적으로 과기대라던가 뭐 이런 대학들이 들어가겠죠. 서울권에서 보면 뭐 거기에 아주대나 인하대 뭐 이런 대학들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우리가 주력으로 얘기하는 대학들은 국숭세단이라고 보통 묶어서 얘기를 하니까, 이 대학 라인의 특징 같은 경우에 올해 이제 교과 전형 기준으로는 어, 특징이 다 이제 이합 육으로 최저가 통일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가 올해 제일 많이 나냐면 다들 이합 육이라는 최저 완화, 국민대, 숭실대 이런 대학들이 이합 육으로 최저가 완화되다 보니까 어 이제 어, 펑크가 안 날 거예요 라는 얘기들 많이 나왔고요. 그런데 여기에 너무 포커스가 맞춰서 점수가 올라갈 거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니까 지원 심리는 약간 꺾이는 부분들이 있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여기에 결정타를 말-, 매-, 날렸던 게 구월 모의고사가 이번에 좀 어렵게 나왔잖아요. 구모가 어렵게 나오면 사람 심리는 기본적으로 쫄아들, 쪼그라들게 돼요. 구모가 쉬워서 내 수능 성적이 잘 나왔다? 그러면 어, 과감하게 들어가게 되는데 구모가 안 나오게 되면 사람 심리는 쪼그라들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좀 하향 심리가 좀 더 강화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로 인해 교과 라인에서 조금 더 의외의 결과가 나올 학교들, 학과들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원서 접수가 다 끝났으니까 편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결과는 아직 안 났습니다만. 요 대학 라인에서는요, 개인적으로는 제가 가장 많은 추천했던 대학이 올해는 국민대였어요. 어, 국민대 같은 경우에는 좋은 기회가 오는 학과가, 어, 일부 나오지 않을까라는 게, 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최저가 완화되어서, 어, 꼬리가 짧아질 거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있고 실제로 그렇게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몇 가지 이유가 좀 더 추가적인 요인이 있어서, 어, 이탈하는 학과는 나올 것으로 생각이 추측이 됩니다. 어떻게 될지 내년 이제 입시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죠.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laughs> 아닐 수도 있겠죠. 어, 근데 어쨌든 요 라인에선 제가, 어, 국민대를 올해는 좀 눈여겨 많이 봤었고요. 음, 그 대학 라인의 다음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광명상가라고 불리는 대학과 이제 여기에는 이제 삼여대, 이 삼여대라 하면 어디가 들어가나요? 서울여대, 동덕여대, 덕성여대가 들어갑니다.
어, 요 대학 라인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펑크에 가까운 결과가 나올 수 있는 학과가 있는 학교는 역시 동덕여대라고 생각을 했고요. 몇 가지, 역시 동덕여대 역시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개별 상담했던 분들은 다 말씀을 드렸고 반드시 학교장 추천을 받으셔라 라고 얘기를 드렸던 학교이고요. 특히 여학생들. 음, 그래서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 그, 그 삼여대에서 서울여대는 올해 좀 많이 몰렸을 거, 몰릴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되도록이면 추천하지 마셔라 라고 추천했던 대학이고요. 그 언급했던 대학이고요. 덕성여대는 이제 이합 칠이라는 최저 완화, 아니, 최저 강화, 최저가 신설이 됐죠. 강화라기보단 최저 신설과 교과 내신 방식이, 반영 방식이 바뀌어서, 어, 이게 나왔는데, 저는 어쨌든 오히려 모집 단위가 큰 학과보다는 소수학, 소수 인원을 뽑는 학과들이 있었잖아요. 어, 그런 학과 중에서 기회가 좀 온 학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가졌어요. 덕성여대 같은 경우에는. 음, 광명상가도 사실 재밌죠. 어, 상명대가 올해 최저가 <laughs> 아시죠? 어, 상명대 같은 경우에는 최저가 올해 이제 폐지가 되면서, 어, 요 네 개 대학 중에서는 이제 최저 있는 대학은 가톨릭밖에 생기지 않았고, 어, 이제 광운대, 명지대, 상명대 같은 경우에는 세 개의 대학이 교과에서는 최저가 없는 대학이 되었습니다. 왜 자꾸 교과만 얘기하냐면 학종은 어차피 의미가 없어요. 네, 어떤 의외의 변수랄 게 없어서 내 생기부와 성적 갖고 입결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의외성이 있는 건 결국 교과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서 교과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어, 학생부 종합전형은 내 점수에 맞춰서 지원하면 됩니다. 내 점수와 생기부 수준에 맞춰서 지원을 하면 되는 거니까. 음, 그리고 이제 뭐 이 중에서도 명지대 같은 경우에는 올해 교과 면접에 시선이 많이 쏠릴 타이밍이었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학교장 추천인 교과 전형에서는 좀 의외의 학과가 좀 떨어진 내려가는 학과가 나올 수 있는 한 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얘기를 나눠보면 학교 선생님들이 명지대 교과 전형에 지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조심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입결이 너무 높아 보여서. 그래서 교과 면접 쪽으로 지원하라 해라라고 유도를 많이 하셨던 한 해 같아요. 어, 실제 상담하다 보면 선생님의 이야기들을 통해 그런 이야기들이 저한테 드리는 경우가 많이 있었고요. 하지만 반대로, 어, 교과 전형에서 의외의 좀 기회가 좀 오지 않았을까라는 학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명지대. 상명대도 좀 재밌는 한 해였고요. 올해. 음, 어쨌든 가장 큰 기회는 동덕여대에서 왔을 거라고 보여져요. 어, 이제 그 삼 점 후반, 사 점 초반대 학생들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이과생들 같은 경우에 많이 언급했던 학교가 요 점수대에서 이제 많이 추천하는 학교가 매년 어디냐면 공학대하고 한국기술교육대예요. 특히 이제 한국기술교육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이, 삼 년 전부터 꾸준히 일관성 있게 추천하는 <laughs> 어, 개인 내신 대비 좀 아웃풋이 좀 좋은 학교를 제가 계속 추천했던 학교거든요. 어, 저랑 상담하셨던 분들은 뭐 매번 들었던 얘기죠. 그랬는데 이제 이게 좀 많이 유명해진 것 같아요. 한국, 저기 한국기술교육대가. 그래서 경쟁률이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음, 근데 어쨌든 올해는 어, 어떤 하락하는 학과라던가 기회는요, 한국공학대에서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교과 전형에서 이합 칠 맞춰가지고 준비를 잘 하셨으면 어, 한국공학대 좀 낮은 점수로 합격하는 학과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 제자들도 한국공학대 일부 학생들 많이 좀 지원했습니다. 낮은 사 점대 내신 학생들. 재밌는 게 그렇게 공부를 안 하다가 이 녀석들 그렇게 최저 맞추라고 공부를 안, 얘기를 해도 공부를 안 하다가 입시 결과 경쟁률이 진행되는 상황을 보고 나니까 사람이 발등에 불이 떨어지니까 공부하더라고요. 요즘 굉장히 열심히 공부합니다. 음, 한국기술교육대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경쟁률이 많이 올라갈 것 같고요. 어, 좀, 좀 재밌는 대학? 어, 올해 올라가겠다 싶었던 대학이 강남대예요. 제가 이제 강남대 교과 전형 추천을 올해 좀 조심스러웠는데 공격적으로 못했어요. 강남대는. 작년에는 제가 좀 공격적으로 많이 얘기를 했는데 그 뭐 제 영상 보신 분들이 막 내신 등급 막 그렇게 좋은 아이들, 학생들, 수험생 학부모님들보다는 조금 중하위권, 중위권, 중하위권 학생들이 많으니까 어, 여기는 이제 다른 유튜버들은 좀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조금만 말씀 좀 드리자면, 강남대 같은 경우에는 그 내신 산출 방식이 좀 바뀌었죠. 그러니까 반영하는 과목수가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반영 과목 감소로 인해서 내 점수가 작년 대비 많이 좀 높아 보이는, 그러니까 작년보다 반영하는 과목 수가 줄다 보니까 내 내신 성적이 잘 나와요. 계산해 보니까 어 작년 이 개월 보니까 내 점수가 많이 여유 있네? 그럼 어때요? 사람 심리가 뭐 지원하고 싶죠. 그런 착시 현상이 발생하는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지원 심리가 크게 높아졌다 보니까 경쟁률이 크게 증가하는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저, 저 같은 경우에 올해 강남대 교과는 적극적으로 권하지 못했어요. 아, 오히려 어, 좀 틈이 나올 수 있는 건 강남대 약술형 논술은 좀 많이 권장했습니다. 올해 강남대 약술형 논술을 지원하시면 좀 재미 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말 얘기하다 보니까 좀 궁금한데 한번 잠깐 볼까요? 어, 어디에서 보시면 되냐면요. 유에이 파워 경쟁률이나 진학사 그 스마트 경쟁률 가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저도 말하고 보니까 약술형 논술은 확인 안 했어서 팔 점 오삼 대 일. 그쵸? 우리가 그러니까 올해도 제 논술 같은 경우에 중위권 대학들 같은 경우에는 약술형 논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제가 좀 적극적으로 권장을 했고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들을 많이 안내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강남대 약술형 같은 경우에 올해는 제가 추천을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 의외의 결과 나올 수 있는 학과들이 많이 있고, 어, 보면 이제 경쟁률이 높지 않죠. 약, 우리가 논술이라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논술의 경쟁률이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약술형 논술하면 뭐 가천대, 상명대 뭐 이런 대학들 많이 얘기하는데 보통 가천대 같은 경우도 삼십 대 일에서 육십 대 일 사이 학과들이 많고, 상명대 같은 경우에 막 구십 대 일까지 나오는 학과들도 있죠. 그런 식으로 엄청 높은, 높은 걸 생각해 보면, 그리고 수원대 같은 경우도 십몇 대 일 정도 나오잖아요. 기본적으로 항상 약술형 논술이. 근데 강남대는 올해 보시면 팔 점 오삼 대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 기회가 나오는 한 해였다라고 생각하고, 작년에 교과 전형이 한 팔 점 몇 대 일 정도 됐을 거거든요. 강남대가. 음, 교과 전형 올해 어떻게 나왔지? 보면 십, 거의 십육 대 일 나왔어요. 십육 대 일. <laughs> 한 거의 더블 스코어. 엄청 많이 올렸죠. 음, 많이 몰렸습니다. 보면 재밌는 거는, 어, 어디 잠깐 확대하는 거 좀 켜보고, 강남대 같은 경우도 강남대의 야, 강남대는요, 여기 야간이 있어요. 야간, 야간, 야간 학부가 있는데, 그래서 야간 가서 주간으로 올라가겠다라는 식으로 전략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 보면 여기 야간도 교과 전형이 거의 뭐 십육 대 일에서 십팔 대 일 나오거든요. 작년, 그 요번에 제가 많이 이렇게 논술 전형에서 양론에서 강남대 내신 사, 오 등급 대 학생들이 권했던 전형, 전략 중에 하나가, 강남대 야간은 올해 신설이 돼서 많이 나오지 않을 거다. 경쟁률이. 여기 지원하는 학생들 수준도 많이 낮을 거니까 차라리 야간 약, 양론을 준비해라 라고 권장을 했습니다. 실제로 삼 점 팔칠 대 일, 삼 점 사이 대 일, 사 점 이칠 대 일 나왔죠. 어, 이야기대로 됐죠. 네, 좋은 기회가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해볼까요? 음, 그래서 강남대 교과는 적극적으로 권하지 못했지만 오히려 약술형 논술은 적극적으로 권했습니다. 그러니까 양론도 무, <clears throat> 우리가 바, 모두가 보는 대학을 보지 않고 전략적으로 잘 활용, 활용하면 되게 좋은 기회가 와요. 논술도 그런 대학이 일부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 뭐 지나서 얘기하는 거 의미가 없으니까. 지거국 쪽을 보면요. 제가 올해 지거국은 충북 충남은 그렇게 적극적으로 권하지 못했고요. 실제 입결은 나와봐야 알겠지만 충남대, 충북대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경쟁자가, 어, 경쟁률이 높, 높아 보여요. 그러니까 올해도 입, 어느 정도 좀 치열한 입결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또 이제 충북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충남, 그러니까 저런 일이 있었던 거거든요. 충남대에서 검정고시생의 그 내, 교과 내신 환산 점수를요 좀 낮게 잡았어요. 등급을 떨궜어요. 그러니까 이공이오 학년도보다. 그러니까 충남, 충북을 고민하던 검정고시생들은 올해 충북대로 좀 더 교과 전형으로, 어, 가서, 어, 경쟁이 조금 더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그래서 지거국에서 우리가 좀 틈을 찾는다면 오히려 강원대 쪽에서 좀 더 좋은 기회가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들이 들고요. 그러니까 강원대 같은 경우에는 작년 입결인 이공이오 학년도 입결이 너무 높게 나왔고요. 그리고 올해 학부를 분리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학과로 쪼갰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인문학부를 쪼개서 여러 언어 계열, 어, 어문 계열 학과로 나눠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작년 입결 기준으로 보게 되면 그건 통합된 거고, 그걸 학과를 쪼개다 보면 어느 학과는 올라가고 어느 학과는 내려가는 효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학과가 여러 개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그 좀 낮은 우리가 사 등급 벗어나는 학생들이 지거국을 노리면 강원대에서 좋은 기회가 올 것 같다라고 해서 강원대를 좀 적극적으로 올해는 좀 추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적어놓은 것도 그런 의미였어요. 어, 이런 빈틈을 잘 파고들면 입결이 상대적으로 낮은 학과들이 생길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강원대 같은 경우에 요번에 상위학과 이공이오 학년도 상위학과였는데 뭐 입, 올해 입시 끝나고 나면 이제 하위학과로 떨어질 학과들이 조금 보였던 학과들이 있거든요. 제가 그 일부 학생들에게 그런 학과들도 좀 추천을 했습니다. 예, 펑크에 가깝게 내려올 학과들이 보여요. 그거는 예, 어쨌든 뭐 아직 뭐 끝난 게 아니니까 최저가 있잖아요. 공부한 학생들이 있을 거니까 제가 지금 뭐 얘기하기에는 좀 그렇고, 그래서 강원대 같은 경우에는 올해 좀 좋은 기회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예, 듭니다. 그래서 지거국도 재미, 재밌는 판도였고, 어, 부산대나 경북대 같은 대학들은 기본적인 수능 최저가 있기 때문에 최저를 맞춘 학생들 사이에서, 그리고 경북대는 매년 내려가는 학과가 나와요. 매년 교과 전형에서. 예전에 제가 노원홈 추천했었던 적도 있었고, 어, 그다음에 어디였지? 예. 그래서 경북대 같은 경우에서도 어, 좀 재미있는, 뭐 매년 나왔으니까 올해도 나오겠죠. 예. 근데 그거는 모든 학과의 트렌드라기보다는 일부 학과에서 그런 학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근데 최저가 셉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 자, 원서 접수는 다 끝났잖아요. 어, 남은 기간 동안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특히 상향 지원, 뭐 우주 상향, 상향, 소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지금 이 시간은요, 우리가 부족한 점수를 붙을 가능성이 아직도 남아있는 전형들이에요. 어, 원서 접수가 끝났는데 뭔 소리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올해 아까도 말했지만 구월 모의고사가 좀 어렵게 나와서 수험생들이 어떤 하향 지원 분위기에 기름을 끼얹었거든요. 그런 분위기에. 어, 보통 구월달 모의고사가 이렇게 어렵게 나오면 보통 <clears throat> 그 전까지 좀 자신만만하고 어쩌면 정시도 한번 해볼까 이런 어설픈 마음을 갖고 있는 학생들마저도 완전히 수시로 마, 마음을 바꾸게 만들어 버립니다. 마음을 바꾸게 해버립니다. 예, 근데 그러다 보면 대세가 전부 다 하향 안전지원을 보다 보게 되니까 원래는 조금 더 과감하게 들어간 학생들이 들어가지 못해요. 그러면 추합이 돌다 보면 반드시 빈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인원이 너무 많아서 펑크 나기가 쉽지 않았었는데 그런데 어, 구모가 어렵게 나와버리는 바람에 어떤 분위기가 조금 더 하향 지원을, 하향 지원 분위기를 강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어, 그러다 보면요, 특히 이제 최저가 걸려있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의외의 합격 기회가 나에게 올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추합이 돌다 돌다가 학생들이 지원을 안 해서 뒤로 쭉 빠집니다. 한 번에 크게 뛰어요, 교과는. 그리고 어떤 변수가 남아있냐면 수능이 어렵게 나오면 항상 추합이 길게 도는 학과들이 반드시 나옵니다. 반드시 나와요. 매년 나왔습니다. 수능이 어렵게 나오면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왜 나만 어려운 게 아니고 모두가 어려운데 그게 무슨 얘기인가요? 라고 얘기하는데, 조금만 더 첨언을 하자면 수능이 어려우면요, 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수능이 어려우면 어떻게 되냐면, 이거는 이제 수능이 어려울지 쉬울지는 뭐 아무도 모르지만 아직도 변수가 있다는 거예요. 수능, 수능이 어려우면 보통 내가 자신 있는 과목은 어려워도 어려워도 최저를 맞춘다. 최저 그 목표를 맞춥니다. 그런데 애매하게 잘하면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이런 과목들 있죠? 이런 과목들은 못 맞춥니다. 이게 무슨 나비 효과를 가져오냐면요, 결국 예를 들어 이 합, 삼 합 이렇게 했던 것들 중에서 하나 맞추고 하나 못 맞춰서 전체적으로 못 맞추는 학생들이 여러 명 나오게 돼요. 예, 그러다 보면 최저 충족률이 조금 떨어지고 의외의 충원율이 발생을 하는 학과들이 발생합니다. 모든 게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특정 학과들에서 그런 게 나오는 게 되는 거고요. 이제 그런 걸 감안해서 애초에 원서 접수를 하도록 어, 안내를 드립니다. 자, 또 학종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교과도 그랬다면 학종 면접 또는 교과 면접을 지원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요, 언제나 면접에서 합격 기회가 오죠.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제가 이제 상향 그 원서 전략을 짤 때 드렸던 말씀인데, 자, 저랑 상담하셨던 분들은 이 얘기 많이 그 학종 지원할 때 하셨, 학종 관련된 상담하셨던 분들은 제가 이 말씀 꼭 드렸을 거예요. 수능 후에 있는 면접 같은 경우에는요, 수능을 잘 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면접을 결석합니다. 왜냐면 면접에 납, 납치당하면 안 되니까. 그런데 수능을 잘 본다는 학생들은 보통 우수한 학생들이 많죠. 그 학생들은요, 학종에서도 상대적으로 좀 더 경쟁력 있는 우수 집단 배수 안에 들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결시율이 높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면접에 응시한 학생들의 그 뭐 삼 배수다. 그러면 삼 배수 꼬리에 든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기회가 오는, 합격의 기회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전과 수능 후의 뉘앙스가 굉장히 다른 거예요. 어, 예를 들어 이렇게 볼까요? 광운대 같은 경우에는 수능 전 면접이죠.
인, 인하대 면접 같은 인하대 면접은 수능 후잖아요. 또는 가톨릭대도 그렇죠. 수능 후. 이런 대학들 같은 같은 뭐 광운대는 뭐 삼, 삼 점 오 배수지만 삼 배수라고 통일해 볼게요. 가정해 볼게요. 가정해 보면 면접 통과했을 때 합격 가능성은 어떻게 될까요? 올해 그, 그 뭐 광운대가 뭐 삼 점 오 배수로 늘리고 면접 퍼센테이지 늘렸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광운대가 유리할까요? 광운대 역전이 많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수능 후 면접 보는 대학이 이 대학 인하대나 가톨릭대가 더 확률이 높습니다. 면접을 통과했다면, 그 일 단계 통과했다면. 왜냐하면 아무리 면접으로 역전을 한다고 하지만, 역전을 꿈꾸지만 역전이라는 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 배수 안에 들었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얘들이 뭐 앞, 성적이 좀 좋은 아이들 같은 경우 면접 준비를 안 할까요? 어, 걔들이 더 열심히 합니다. 더 잘하고요. 역전 물론 있습니다. 역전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결시율이 생긴, 생긴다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 요번에 올해 가톨릭대 면접 전형 신설이 됐잖아요. 신설이 됐는데 예, 원래 가톨릭대는요 원래 있었습니다. 이 년 전에. 그러니까 뭐 월, 원래 서류와 면접형이 같이 있었던 학교예요. 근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예를 들면 제가 이제 경제학과 같은 경우에는 면, 그러니까 그 일 단계 통과자 있죠. 통과자 통과하고 면접 참여한 사람들이 전원 합격했습니다. 이게 아마, 아마 경제학과가 맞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 년 지난 <laughs> 거라 기억이 가물, 가물가물한데 경제학과가 아니어도 다른 학과, 아마 경제학과 맞을 거예요. 어, 왜냐하면 결시율이 발생을 해서 딱 모집 인원만큼 남았거든요. 결국에는. 어, 이런, 이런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이렇게까지 된 모든 학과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면접 통과하면 수능 후에 있는 전형 같은 경우에 결시율이 있기 때문에 준비 잘 하시면, 면접 준비 잘 하시면 그 속에서 줄어든 인원 속에서 역전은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수능 최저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면접 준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 학생들 같은 경우에 삼, 사 등급대에서 사-, 교과 상향 지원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이 얘기 듣고, 어, 제 아는 이제, 어, 저희 부원장님이 관리하는 학생이 있는데 그렇게 공부를 안 하다가 지금 그렇게 열심히 공부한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공부한 거 영어 모의고사 본 거 사진 찍어가지고 이렇게 보내고 막 그러더라고요. 제 학생이. 어. <laughs> 그러니까 어, 본인이 이제 희망이 보이니까 하는 거잖아요. 예. 희망이 보인다는 얘기는 위에 제가 했었던 이야기들 조금 더 제가 그 학생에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겠죠. 어, 그러니까 되게 신나서 공부하더라고요. 최저 꼭 맞추시기 바랍니다. 오랜만에 영상 올렸는데요. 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다시 종종 영상 올리면서 도움이 되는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열심히 노력하셔서 합격이라는 좋은 결과 함께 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일반고 대학고 군포 박쌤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언제나 심리적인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